자, 브이에이 e스포츠가 먼저 들어왔습니다. 일렉용 세 시 쪽에다가 얼굴 자리 넣고 퀸 넣고요. 아처퀸 이거 얼음화살 아닌 것 같은데? 여섯 시 쪽에는 베드랑 로켓으로 대공포 잘라주고 있습니다. 퀸 장비는 치유사 인형의 투명, 어, 투명 들고 왔어요. 다, 다시 한번 네 시 쪽에 벌룬 넣고 일드로 쿠션 길정이 들어가고요. 나머지 일렉용은 다섯 시 쪽에서 전부 넣어주고 있습니다. 이게 치유사 인형 붙은 퀸은 생존력이 좀 좋긴 하죠. 사이드 돌 때 괜찮아. 야, 이거 얘네가 순서 잘못한 것 같아. 바탕 쪽도 지금 공격 들어간 것 같거든요. 칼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무적까지 사용이 됐고요. 보던 거 마저 볼게요. 그리고 바위 쪽에서 일렉용이랑 벌룬 추가적으로 나와주면서 홀은 날렸고, 중앙 쪽도 일렉용으로 날려주고 있습니다. 야, 이쪽 모놀이랑 독타까지 너무 시원하게 밀었다. 그리고 킹퀸 파트 들어가면서 열두 시 라인까지 정리는 될 것 같고요. 가운데 일렉용으로 임페 하나 더 잘랐습니다. 그리고 로얄 챔피언은 아홉 시 쪽부터 남은 방타 정리 들어가죠. 로챔 장비는 기본 장비, 완판은 나온 것 같습니다. 일렉용이 좋아졌어. 확실히 좋아졌어. 야, 살아남은 게 좀 많아. 체력 이백 버프 됐다고 이렇게 좀 달라지나? 일드 네 마리 살았어요. 새벽님 건 제대로 못 봤었으니까 우선 리플을 보여드리면은 슈드 여섯 마리의 화염투척기였고요. 콰투 먼저 여섯 시 쪽에 놔주면서 대공포 라인만 잘라주고 있습니다. 이 배속, 사 배속 정도로 볼게요. 이렇게 대공포 날려주고 좀 슈드 각을 좁혀주고 과성장 같은 거 안 쓰고 바로 들어가죠. 그리고 아처퀸 넣자마자 스킬 썼어. 퀸의 그 치유사 인형의 얼음화살, 이러니까 그냥 스킬부터 쓰고 시작을 했고요. 확실히 힐러, 공짜 힐러 얻어줬기 때문에 아까도 보셨지만 공격 끝날 때까지 퀸 살아있었죠. 이런 식으로 드래곤 조합 때는 치유사 인형 굉장히 좋다. 이번엔 뭐야 이거, 트리아드 네 마리에다가 슈퍼하바 서른세 마리? 투명해골? 그리고 슈퍼 법사 한 마리가 있는데요. 먼저 투명해골 써주면서 석궁 두 개랑 리코셰랑 투석기 날렸죠? 그리고 다섯 시 쪽에는 투명해골 하는 동시에 바바킹이 들어가고요. 아처퀸은 여섯 시 쪽에 들어갑니다. 저 와중에 저걸 넣을 여유가 된다고? 얼마나 자신감이 높은 거지? 그리고 두 시 쪽에다가 트라 넣고 로챔 넣고 헌터 넣고 슈바 좀비까지 들어가고요. 킹퀸 파트로 그냥 독타 쪽에 끌어주면서 로챔 파트가 거의 메인이네. 그리고 좀비로 지금 홀 저격?
내려주면서 예티 나오고 홀 날렸고요. 멀티아처 타워까지도 날렸고요. 설마 모놀까지? 모놀은 못 날렸습니다. 저기 함정 나오면서 모놀 안 날라갔고, 그래도 지금 퀸 아직까지 살아있고요. 아, 처음에 넣었던 트라랑 로챔 파트는 로챔 스킬 안 빠진 상태로 중앙까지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처퀸 장비는 얼음화살, 로챔은 기본 장비, 그리고 워든은 힐이었고요. 이제 모놀리스랑 멀티 아처 타워 얼려주면서 마무리 작업 들어가고 있죠. 슈퍼 바바는 너프가 됐어도 여전히 좀 강력한 느낌이 있네요. 그게 좀 크게 와닿지가 않습니다. 투명 해골 박쥐 라벌이고요. 독이 없는 걸 보니까 클성 쪽을 일단 노려줄 것 같죠? 분노, 해골 두 개, 박쥐까지 들어가면서 리코제랑 클성, 모놀까지 노려주고 있습니다. 두 번째 투명이고요. 이제 세 번째 투명. 좋은데? 원했던 거 다 날렸어요. 초반 파트 깔끔하게 됐고 독마법 타워까지 빠졌네요. 그리고 아처퀸은 일곱 시, 바바킹은 다섯 시 쪽에 넣어주고요. 퀸으로 홀 잡으러 갑니다. 무적형은 항상 퀸에다가 또 치유사 인형 달고 가죠. 자이 넣어주면서 아처퀸 어그로도 한번 빼주는 모습이고, 야, 이게 바바킹이 근데 대공포 자르고 금광 쪽으로 붙어버리나? 어... 어우, 다행히 자기 갈 길 찾았고요. 아우, 다시 돌아옵니다. 살짝 불안했어. 아처퀸 쪽에서 해골함정이 나와가지고 그쪽 정리가 덜 됐어요. 그래서 바바킹 루트가 바뀌었습니다. 그러니까 드릴 넣고 로챔 헌터 넣어주면서 퀸 잘라주려는 모습이고요. 대처 들어가는 거죠. 드릴 안에서는 드래곤 두 마리 나옵니다. 그리고 로얄 챔피언의 뭐야? 신속 십일 레벨. 이어서 라벌 파트는 여덟 시 쪽에서 출발합니다. 대처가 잘 된 것 같은데? 퀸도 홀 잡고 살았어. 이래가지고 그 번개 라벌 아니면 뭐 이렇게 단독으로 퀸 쓰는 라벌 하시는 분들 치유사 인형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퀸이 살아가지고 뒷심이 좋더라고요. 자, 신속과 무적 잘 들어갔고요. 로챔도 헌터로 잘라냈습니다. 야, 극복되는 분위기인데요. 벌룬 왜 이렇게 많아? 끝내주는구만. 잘하셔. 어, 깔끔한 공격. 얼음도 한 개 남았네요. 완파를 갖고 오는 무적형의 공격입니다. 공격 조합은 슈퍼드래곤입니다. 투명이 네 개. 로켓벌룬 넣어주면서 함정 체크 한번 하고 전비 들어가요.
저기 대공지뢰 체크는 다 됐네요. 이러고 나서 내려주고, 야, 간만에 슈법 쓴다. 본인 주특기 다 날렸네. 어우, 이득 보소. 다시 한번 투명. 어? 멀티 임팩까지 자르겠다고? 와, 퀸도 날렸어. 이득 겁나 많이 받습니다. 투명 하나 덜 썼고요. 이어서 박쥐로 모놀리스 어그로 빼주면서 슈퍼드래곤이 홀 쪽으로 가기 시작합니다. 뒤에다가 워든 붙여놨고 워든에는 치유의 책. 와, 초반에 너무 이득을 많이 봤다. 이러면 완파가 안 나올 수가 있나? 다시 한번 벌룬으로 한 번 더 그 홀 쪽에 있는 함정까지 체크하려는 모습이고, 분노 두 개 있거든요? 아직까지도 분노를 안 쓰네? 치유의 책이기 때문에 무적을 최대한 끝까지 아꼈다가 슈드 체력 빠졌을 때 무적 들어갔고요. 분노 깔아줍니다. 홀 날렸어. 그리고 아직까지 치유의 책 발동 중이고요. 지금부터 킹퀸 파트 들어가네요. 와, 이거는 너무 깔끔한데? 초반 설계가 다 했네요. 진짜 다 했어. 로얄 챔피언은 신속 만렙. 단독으로 쓸 때는 신속이 좋습니다. 거기다가 만렙이기 때문에 효과는 또 말 안 해도 딱 느낌이 오시죠? 여기서 발동을 해도 저기 끝까지 다 밀 수 있습니다. 신속이면. 슈퍼드래곤 안 죽는 거 보소. 무적형 공격과 더불어 이번 공격이 약간 오늘의 공격 같은 느낌이네요. <laughs> 겁나 깔끔하다. 신속 발동되면서 쭉쭉 이동하, 이동해주고 강타 다 자르고 완파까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슈범 라벌이 아니라 슈범 슈퍼드래곤이었어. 란스님 공격 조합은 퀸엘 트리라이더, 벌룬이 열한 마리, 여덟 시 쪽에다가 퀸을 넣고요. 도구로 길정리 들어갑니다. 그리고 벌룬 투입. 이러면은 어쨌든 퀸엘 파트에서 홀을 자르겠다는 것 같고요. 껌콩이 계속 나오네요. 홀 앞에 껌콩 몰빵이야 이거? 분노 깔아주고 예티로 열 시 쪽 길 정리하고요. 이제 퀸은 안쪽으로 들어갑니다. 껌콩 다 있어. <laughs> 근데 어쩔? 벌룬 겁나 많이 챙겼는데 다 체크 가능할 것 같아요. 이제 홀 열리죠? 분노 깔아주고 워든에는 분노, 로챔에는 호그 인형 만렙입니다. 트리라이더는 또 이제 본대랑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호그 인형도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. 실제로 호그 인형을 퀸일트라에 섞어 쓰는 거는 저는 지금 처음 보긴 합니다. 되게 궁금하다. 엄청 좋을 것 같은데.
여기서 이제 분노 다시 한번 깔아주면서 퀸 살려주고요. 모놀 얼려주고 해골까지 한번 사용을 해줍니다. 그리고 클성 쪽에 독 깔아주면서 모놀이 안 날라갔나요? 아이고야, 모놀이 좀 늦게 날라가긴 하겠다. 그리고 워든 넣고 루챔 넣고 트리라이더 본대파트 일곱 시 쪽에서 출발. 바로 리코시 한번 얼려주는 모습이었고요. 스펠 분노까지 깔아주고 세 시 쪽은 드릴 들어갑니다. 드릴로 독타 라인에 걷어내주면서 트라 본대파트 루트를 멀티 임페 쪽으로 강제를 해주려는 것 같고요. 여기서 가운데 쪽으로 트라가 슉 들어가주면 될 것 같아. 그리고 멀티 합체 타워랑 임페 한번 얼려주고 헌터까지 들어갑니다. 챔 스킬 언제 쓰시지? 루챔 체력이 너무 쨍쨍해서 아직까지는 쓸 필요 없어 보이긴 하는데 호그 튀어나오는 것 좀 보고 싶은데. 그리고 바바킹이 또 열두 시 쪽을 초토화시키네요. 이것도 흠잡을 게 하나도 없는 백, 백 점짜리 공격. <laughs> 너무 깔끔하게 완파 나왔다. 란스님은 항상 이 맛이 있지. 퀸을 진짜 잘하셔. 완파로 마무리합니다.